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 멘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 뭐라 그래야 되나? 지금 뭐 어, 그 살 얼음판이라고 그래야 되나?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지루한 시장이잖아요. 그 변곡점 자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매번 예, 말씀을 드렸겠지만 여기는 어, 우리가 가장 봐야 될 게 그 중심가라고 보면 돼요. 여기 고점과 저점에 딱 주심, 중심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 이 사기에도 어렵고 팔기에도 어려운 자리예요. 사기에도 애매모호하고 이쪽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죠? 이렇게 한번 여기가 고점이잖아요. 여기 이게 사분화 분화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놓고 그래서 한번 볼게요. 어, 여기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 그죠? 어, 떨어지기 위해서는 그 숫자가 보여야 되거든요. 지금은 어, 중간값에 딱 있거든요. 이제 숫자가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안 사자니 좀 껄껄하고 또 사자니 부담스러운 자리잖아요. 그럴 때는 어떤 기준을 갖냐면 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기준을 가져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저번에 얘기했지만 종목들이 많은 분들은 종목을 줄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둘 중에 하나잖아요. 변곡점 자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위쪽이냐 아래쪽이냐 그 자리대거든요. 위로 가도 위로 가게 되면 더 버겁잖아요. 지금 유동성이 풍부해서 주가는 어 뭐 글로벌 증시도 마찬가지고 그냥 간당간당하고 있어요. 그냥 버티고 있는 건데, 근데 이 버팀이 숫자가 나오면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더 크거든요. 그래서 조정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종목을 늘리는 게 맞냐? 아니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했을 때 어, 현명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여기서 물량을 늘린다는 사람은 물타기 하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는 저 이천이백 포인트 대 이천삼백 포인트 갔던 물량들을 단가를 낮추는 경우가 되게 많고, 신규분들은 저 밑에서 들어왔던 분들이 계시겠죠. 어, 근데 거의 대다수는 뭐냐면 그 전에 주식을 했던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뭐냐, 지금은 단가 내리는 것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외국인 기관들은 손을 안 대잖아요. 오늘 기관들이 살짝 좀 들어왔거든요. 어, 여기 보면 뭐 큰 물량은 아니지만 살짝 어, 들어와 있어요. 볼게요. 어, 개인 기관들이 천삼백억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천사백억 정도, 사천억 정도 들어왔고 지금 오천억 정도 들어온 거잖아요. 오늘 또 한 삼천억 팔다가 종가에 땡긴 거거든요. 외국인들은 오천억 정도 매도했고, 그 다음에 양매수 들어왔어요. 근데 선물을 좀 샀고요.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 안 사도 돼. 기관이 제대로만 잡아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잡기에는 기관도 버겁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어, 자기들도 이 안에 물려있는 금액들이, 물려있는 종목이 있겠죠. 그죠? 요 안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오면 어때요? 파는 거지. 그래서 계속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거죠, 기관들은. 근데 개인들은 계속 꾸준하게 사잖아요.
그 힘을 좀 현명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리는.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하냐면 어, 가지고 있는 거 외국인 기관처럼 올라오면 파는 거죠. 어, 기관들이 왜 팔겠어요? 자기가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들이 올라오니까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파는 거예요, 걔들아. 어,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질 이유가 없으니까요. 똑같이 그렇게 대응하는 거죠. 어때요? 좋죠. 예, 그렇게 하고 종목을 늘리지 말고 올라오는 종목들 파는 거죠. 그래서 물량을 줄이는 전략을 쓰면 돼요. 아, 그래도 난 사고 싶다라고 하면 어느 쪽이 좋을까요? 삼성전자나, 어, 삼성전자는 중장기적으로 봐야 돼요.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야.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보다는 어, 제가 볼 때는 반대적인 거, 어, 우리가 그동안 그 일 분기 때 너무 안 좋았던 어, 중국 관련 소비재들을 잘 봐야 돼요. 어, 아모레퍼시픽, 아모레, 아모레, 예, 이런 거, 아모레퍼시픽, 그죠? 이건 뭐예요? 아모레퍼시픽 바닥 라인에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나, 그죠? 또 뭐 할까요? 근데 넷마블 드렸었죠? 제가 방송에서 넷마블 잘 보라고. 얘는 빠져도 빠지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해요. 조정을 대비할 때 이 바닥에서 긴 종목들 오늘 살짝 플러스권에 있지만 이쪽으로 열려 있거든요. 그럼 또 뭐 있어요? 에스케이텔레콤, 예, 이런 것들은 어, 빠져야 빠질 수 없는 종목들이에요. 먼저 선반영됐던 종목들이라 어, 이 종목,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 어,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거든요, 티비에서. 엔터주들 다 지금 중국 쪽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봐요. 왜 그러냐면 한한령이 해제가 되면 또 오월달에 양해가 있고요. 우리가 지금 언덕 비비, 언덕을 비빌 수 있는 거, 어, 비빌 언덕은 어디냐? 중국 관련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 관련주 잘 보면 돼요. 엔터주하고, 그다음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오늘 뭐 빅뱅이 뭐 중국 공연 때문에 어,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줬잖아요. 이런 쪽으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급등하면서 이제 이차 전지들, 이차 전지도 어, 대장은 엘지화학, 아, 그죠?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에스거든, 에스디아이거든요. 어, 이런 것들. 음. 근데 따라가기엔 버겁잖아요. 지금은 따라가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왜? 이건 딱 중간값이란 말이에요. 조정 주면 또, 또 빠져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보지 말고 바닥에 있는 일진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을 우리 공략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 아직 그 밴드가 있는 중간값 이전에 가는 것들. 중간값 이상 되는 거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오늘은 또 파이브지들이 움직였었고, 그죠? 그 다음에 대북주. 대북주 저번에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코로나의 제일 영향은 대북주 거다. 이렇게 해서 아난티, 어, 정말 탄력 좋죠. 왜 팔지 말라는지 알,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탄력이 좋은 거예요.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고맙다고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그래도 제가 뿌듯함을 느꼈어요. 아, 방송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날 믿어주고 그 다음에 기다려줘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그래도 어, 방송할 맛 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봐요. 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때는 힘들었는데 멘토님 말에 의해서 잘 어, 따라왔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상담할 때 그랬잖아요. 대북주는 지금 팔 게 아니라고. 아난티도 오늘 상한가 들어가는 거 보면 탄력이 좋아서 손해나는 대북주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이번에 잘 정리하면 될 거예요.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제가 얘기했던 그 시간에 간 그 부분들을 우리가 주는 거죠. 우리는 시간을 팔 수 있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어, 아껴야 되는 거예요. 아껴야 되는 게 뭐냐면 적재적소에 우리가 그 시간 분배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 시간 타임상 어떤 타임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시간을 어, 줄 수 있는 사, 그 타임이에요. 시간을 주면서 봐야 되지 급하게 시간을 주지 않으면 우리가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런 종목들과 그 다음 전략. 전략은 뭐냐? 어, 밑으로 한번 조정을 줄 수 있을 때 우리가 타겟을 잡고 들어갈 수 있는 용기를 시간을 버는 거죠. 그때는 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종목을 지금 올라오는 거 줄이는 거죠. 그 다음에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우리가 어, 붙는 거죠. 이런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전략을 짜지 않으면 또 우리 옛날에 저 무방비 상태 또 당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대비하자 이렇게 보면 돼요. 주식은 내일도 살 수 있고 내일 모레도 살 수 있거든요. 맨날 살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좀 합리적인 기준을 따라서 매수하자. 이걸 꼭 전해주고 싶어요. 오늘 또 그 칠십, 연세가 칠십사 세의 아버님이 한창제지 테마주를 백 퍼센트 산 거예요. 꼭대기에서 사가지고 저 밑에까지 급락이 왔는데 어떡하냐. 백 퍼센트 샀는데 답이 없죠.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더라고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자. 이제부터 약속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침에 찝어드리고 요즘 최근에 종목도 찝어주잖아요. 그런 종목으로 좀 대응을 하세요. 이런 막 급등주 있잖아요. 막 그 테마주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제가 찍어주는 종목들 참고해서 매 대응하면 좋을 거예요. 아침 여덟 시 십 분에 어 제가 아침에 시장 리뷰를 해주고 종목도 찍어줘요. 어 이데일리 티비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여덟 시 십 분에 제가 방송을 해야 한 십 분 정도 하거든요. 시장 봐주고 종목도 드리니까 그때 유튜브를 통해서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사이트는 어 강연회를 어, 합니다. 그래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꼭 설정해야 어, 알림 받아서 그 강연회 할 때 참여할 수 있어요. 어, 최근에 많은 종목들을 많이 가르쳐주고 기법들도 많이 가르쳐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알람 설정, 구독 꼭 하셔서 어, 내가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타임, 시간을 잘 맞춰야 교육을 드릴 수 있는 거라 꼭 알람을 설정하고 좋아요를 꼭 눌렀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은 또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은 또 러프하게 시장을 봐야 돼요. 오늘 또 꼬리 그 보합에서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참 어, 밀렸다가 좀 땡겨놓고 또 올라갔다 밀리고, 그러니까 이 자리가 변곡점 자리다 이렇게 보고 조금 더 러프하게 하는 전략을 쓰고, 정말 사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급등주보다는 제가 찍어주는 종목들로 관심 있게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또 두 시, 일요일 토요일 날 두 시에 강연회 하니까요. 온라인 강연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김현구의 투톱 전략, 그 다음에 이데일리 토요일날 아홉 시에 하는 김현구의 주식코치, 그 다음 내일 또 열두 시에 하는 어, 주챔 콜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한 템포 늦어서 가자 이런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